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우리는 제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십니다. 어, 바라옵기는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 시작은 수많은 무리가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수많은 무리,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요. 아마도 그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은 저마다 부푼 꿈을 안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열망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된 제자가 되려면 이래야 한다라고 말씀을 주시는데, 먼저 이 제자라는 말을 우리가 사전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제자라는 말에는 첫 번째로는 배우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학생이 학교에서 선생님에게 수업을 받아 배우듯이 열심히 배우는 자가 제자이다라는 뜻이 있으면, 있어요. 두 번째로는 훈련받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제자는 그 가르침을 이루기 위하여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훈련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따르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좋은 곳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괴로운 곳, 나쁜 곳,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서도 그 가르침을 주신 선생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것, 따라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제자이다라고 사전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주님의 전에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우리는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먹을 것을 위해서, 나의 병 고침만을 위해서 이러한 목적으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될 위험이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그, 그런데 그렇게 그저 내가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 내 유익과 내 만족을 위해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제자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저 수많은 무리 중에 한 사람일 뿐인 것이죠. 그렇다면 제자와 무리, 어, 무리와 제자는 어떤 것이 다르겠습니까? 무리에 속한 사람이 자기중심적이라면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 중심적입니다. 무리에 속한 사람이 이익을 위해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제자는 나의 희생을 감수하고서라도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주님의 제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을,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라는 말을 세 가지로 정의를 내려주십니다. 먼저 예수님의 제자 정의의 첫 번째는 주님의 말씀에 거하는 사람이 제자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라고 기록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말씀을 기준으로 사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자 두 번째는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주님의 제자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자 세 번째는 전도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무리에 속한 자가 아니라 제자로 살아야 할 터인데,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하여 주님을 따르는 그 허다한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 이름이 기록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야 할 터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고 사랑을 실천하며 전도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가치관이 바뀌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수많은 무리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받은 말씀 이십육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아멘. 우리 주님께서 무엇라 말씀하십니까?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모, 처자, 형제, 자매, 그러니까 나와 연관된 모든 혈육과 심지어는 자기 목숨, 자기 자신까지도 미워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 미워하다라는 그 원어의 단어는 조금 사랑하다, 덜 사랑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나 너 미워, 절대 안 봐! 라는 그 미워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내가 덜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말씀을 이렇게 받으면 어떤 뜻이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심지어 자신의 혈육, 자기의 목숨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 내 인생의 최우선순위에는 주님이 계셔야 한다라는 것이죠. 인생의 최우선순위가 주님인, 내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가 예수님인 사람이 참된 제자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고서는 우리는 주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을 나도 추구하며 세상이 최고로 여기는 것을 나도 최고로 여기는 사람은 세상 사람이죠. 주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허다한 무리 중에 그냥 한 사람이었을 뿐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차별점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조심해야 할 것은 오늘 이 말씀이, 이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아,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려면 형제, 자매, 처자, 자매를 미워하라고 했으니 나는 이제 집을 떠나서 기도원에 들어가야겠다. 맞나요? 아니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 가정을 희생시키라, 희생시키고 떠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이냐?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내 목숨까지도 주님보다 덜 사랑하는, 주님보다는 조금 사랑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계신 여러분, 나의 가치, 가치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으십니까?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그 무엇보다 우리 주님을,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최우선순위에 모시려는 그 가치관으로 우리가 바뀌어질 때에 우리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하셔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너 그것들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나보다 사랑하는 그 무엇이 너에게 존재한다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바라고 축복하기는 여러분, 나의 가치관을 이 시간 단호하게 바뀌, 바꾸심으로 우리 주님과 주님의 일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나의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시는 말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거든 자기의 십자가를 져야 한다. 오늘 받을 말씀 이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주님의 제자가 되는 길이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 당시 사형수들은 사형, 사형을 당할 때에 그냥 그 처형 장소에 가서 처형을 당하지 않았죠. 처형, 내가 처형되는 그 장소까지 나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지고 가서 그곳에서 처형이 되었고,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따르는 자, 주님의 제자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빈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오라고 하신 그곳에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사실 기, 우리가 가지고 있던 짐들이 있었습니다. 십자가가 아니라 무거운 짐들이 있었어요. 죄의 짐도 있었고 근심의 짐, 걱정의 짐, 염려의 짐, 저주의 짐, 욕심의 짐, 이러한 수많은 짐들이 우리에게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그 모든 근심과 염려와 그 저주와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짐들을 우리 주님께서 다 맡아주셨어요. 그리고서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의 그 모든 짐들을 주님께서 가져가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 무거운 짐을 다 주님께 맡겨드린 대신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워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하여 당하는 불이익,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당하는 그 고통들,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당하는 온갖 고초와 갈등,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져야 할 십자가인 것이죠. 태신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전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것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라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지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진정 주님을 모신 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큰 소망과 기쁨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주심 주님을 모신 까닭에 우리는 내 십자가를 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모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망과 기쁨을 누리게 되지만, 우리가 동시에 주님을 모셨기 때문에, 내가 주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 복 받으십시오 라는 말에는 우리가 아멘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를 지십시오 라는 말에는 선뜻 아멘이 나오지 않는 것이 우리의 삶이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죄를 범하고도 괜찮은데 우리는 죄를 범했을 때 굉장히 따끔따끔한 그 양심의 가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없으십니까? 있으시죠? 그런 것들이 바로 우리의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진실되고 바르게 살기 위하여 남 모르는 그 아픔과 고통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그 겪는 그 아픔들과 고통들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에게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고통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아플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거룩한 아픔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은 내 십자가를 지기만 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라옵기는 자기 십자가 지는 것을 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십자가를 지기만 하면 우리 주님 우리를 제자로 인정해 주시고 우리는 오히려 기뻐하고 오히려 감사로 그 십자가를 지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도 주셨는데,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멍에를 매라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누구의 멍에를 매라고 하셔요? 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당시에 이 멍에는 소 두 마리가 짊어지는 것이었습니다. 한 마리에는 절대로 짊어주지 않았었어요. 당시에 그래서 항상 소 두 마리가 멍에를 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렇게 제가 저는 말씀을 받았어요. 우리 주님께서 야, 너 한번 멍에 한번 메고 가봐. 너 이거 짐 좀 져봐 라고 해서 우리에게 그 멍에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주님의 멍에를 매면, 내가 나에게 맡겨진 그 십자가를 지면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그것을 짊어지고 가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나보다도 강하신, 그 누구보다 강하신 우리 주님께서 그것들까지도 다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에 두려워 무서워 피하지 마시고 나와 함께 하실 그 주님을 기대함으로 나는 손만 얹고 어깨만 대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에 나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피하지 않고 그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오히려 기쁨과 감사로 십자가를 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어쩌면 지금 내가 지고 있는 짐이 너무 무겁다고 탄식될 수도 있으시겠습니다. 또 어, 저 사람에 비해 내 십자가 더 크고 무거워서 원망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주님은 나에게 합당한 십자가를 지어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눈에 보기에, 내 생각에 내가 진 십자가가 더 무거워 보이고 때로는 주님이 원망되기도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나에게 딱 맞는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짊어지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십자가를 기쁜 마음으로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묵묵히 따라갈 때에 우리를 제자로, 우리는 주님의 참된 제자로 든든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꼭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나에게 맡겨진 그 십자가 피하지 않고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나에게 맡겨진 짐들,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나는 나에게 딱 맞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제자됨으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따라감으로 주님께 그래, 너가 내 진짜 참 제자구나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 번 주시는 세 번째 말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포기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정말 주님의 제자가 되기 원한다면, 우리가 주님의 제자의 길을 걷기 원한다면 나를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아멘. 자기의 모든 소유, 모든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이 말씀을 주시기 전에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세요. 먼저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망대 짓는 비유를 먼저 말씀해 주세요. 망대를 지으려고 할 때는, 우리가 어떤 건물을 지으려고 할 때는 먼저 계산을 해야겠죠. 예산도 잡아야 하고 이 건물을 어떻게 지어야 한다는 그 계산도 해야겠죠. 또 그렇게 준비한 사람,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한 사람들이 끝까지 망대를 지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 나라의 임금이 다른 나라의 임금과 싸우려고 할 때에 내 전력과 상대의 전력을 평가하고 우리가 이제 또 싸울 것인가 화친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결정할 수 있다라는 비유의 말씀을 주세요. 예수님께서 왜 이런 비유의 말씀을 가운데 주셨을까요? 주님의 제자가 되려고 한다면 분명히 알고 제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여러분들은 왜 예수님 믿으십니까? 물론 오늘은 비가 오지만 날도 많이 풀리고 날씨가 많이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왜 여행 안 가시고 왜 놀러 안 가시고 이 시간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고 계십니까? 왜 예수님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예수 믿으면 병 낫고, 예수 믿으면 자녀들이 복받고, 예수 믿으면 부자 되고, 예수 믿으면 내가 성공하고, 예수 믿으면 좋은 직장, 좋은 학교에 입학하고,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넘치도록 주시기에 예수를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내가 부자 된다고 해서 예수 믿었는데 내가 부자, 부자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 믿으면 내가 병 고침 받을 것 같아서 내가 예수를 믿는데 병 고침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 믿을 때에, 예수님을 따를 때에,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분명히 알고 분명히 믿고 분명히 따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었고 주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었기 때문에 고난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부족함도 경험해야 하고요, 억울함도 당해야 하고 답답함도 느껴야 하고, 예수를 믿는다라는 사실 때문에 손해도 볼 것이고 자존심이 짓밟힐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예수를 믿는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세상에서 철저하게 무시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를 믿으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주님의 제자인 겁니다. 내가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며 하늘의 복이 다 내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익만 있는 게 아니라 손해도 있을 수 있어요. 예수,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모욕당하셨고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으니 나도 예수님을 위해서, 나도 예수님을 위해서 모욕당할 수 있지요. 나도 주님 때문에 고통당할 수 있지요. 그게 바로 주님의 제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를 포기해야 한다고. 자기 생각을 포기해야, 자기 욕심을 포기해야, 포기할 것을 포기하지 않는 한 예수님의 진짜 제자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나의 길을 포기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나를 향한 그 계획을 시행하십니다. 다시요. 내가 나의 길을 포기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 계획을 시행하십니다. 내가 나인 것을 고집하는 한 하나님 결단코 일하지 않으세요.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포기는 하나님의 시작인 것이죠. 자포자기 아닙니다. 자기 포기. 자기 포기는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내가 세운 계획, 내 생각, 내 주장, 내 생명의 주체 권한까지도 다 포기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믿기로 결단한 순간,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겠노라 결단한 순간 그 모든 것이 주님께 이양되어져 있으니 나는 그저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예배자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포기하면 너의 망대를 내가 지어주겠다. 너가 너의 자신을 포기하면 승리 내가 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더 이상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고 주님과 함께 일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오직 나의 유익과 만족만을 위해, 위해 삼았던 그 계획일랑 다 무너뜨리시고 다 포기하시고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을 여러분과 저의 것으로 삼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님께서 하십시오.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마 오늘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갈 것이고 예배를 드렸을 겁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제자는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말씀의 시작처럼 수많은 무리 중에 하나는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전, 저 천국 보좌에서 이 땅을 바라보시며 누가 내 제자인가를 살펴보실 때에 그 하나님의 눈길이 우리 우암교회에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나의 가치관이 변화되어 나의 삶의 가장 최우선순위를 주님께 두고 주님께서 나에게 딱 맞게 지어주신 그 십자가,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포기하고 나의 계획이, 나의 계획, 나의 생각들을 포기하고 오직 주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을 기준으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전하며 기쁜 복음의 소식을 전할 수밖에 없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갈 때, 나의 모든 것 포기하고 주님께서 맡기신 그 십자가를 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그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가장 알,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것으로 채워주시니 이 시간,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가기로 결단함으로 나아가는, 그로 인하여서 주님께 인정받는 참된 주님의 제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